자, how does leader, 어떻게 리더들이 make people feel, 사역동사지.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느끼도록 만듭니까? 자, 리더라고 하면 저기 뒤에 나오겠지만 CEO도 해당돼요. 사장님 같은 거겠죠. 사람들이 그들 스스로가 중요하다고 느낀다는 게 내가 이 일자리에서 되게 여기서 필요한 사람이다 이런 말이 되겠죠. First, 우선 by listening to them, 그들의 말을 들어줘라고 합니다. Let them. 그리고 그들이 알게 하래요. 뭘? You respect their thinking. 너가 그들의 생각을 존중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라고 해서 요 사이엔 당연히 that이 생략돼 있겠죠. 그리고 let them. 그들이 뭐 하게 하래요? 목소리를 내게 하라고 합니다. 그들의 의견을. As an added bonus 괄호치고요. 뭔가 추가적으로 덤으로써, 추가적인 덤으로써 너는 might learn 동사 표시하고 무언가를 배울지도 몰라요. A friend of mine. 뭔 뜻이야? 내 친구 중에 한 명은 한때 나에게 말해줬어요. CEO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회사인데 who told one of his manager, 그의 매니저들 중에 한 명에게 말을 했어요. There's nothing. 어떤 것도 없어요. You could possibly tell me. 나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왜 그러냐면 하고 that 나오잖아. 요거 좀 기억할게. 요 that도 관대다. 앞에 있는 nothing 꾸며주고요. Nothing 쓸 때는 which 쓰면 안 돼요. 이거 절대로 which도 안 된다고 기억을 해둘게요. 알겠죠? 무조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건지 보겠습니다. I haven't already thought about before. 이전에는 내가 이전에 생각 안 해본 것은 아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전에 이미 생각해본 적이 없는 것은 없다. 즉, 네가 말하는 건 내가 다 생각을 해봤다. 이 말을 하는 거겠죠. Don't ever tell me. 나에게 말을 하지 말래요. What you think. 너가 생각하는 것을 뭐 하지 않는 한 unless 기억하시고요. I ask you. 내가 너에게 묻지 않는 한 뭐 말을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Is that understood? 이런 거 그냥 뭐 이해했니? 라고 묻는 거죠. Imagine 동사 표시하고 상상해봐라. The loss of self-esteem. 뭔 뜻이야? 자존감의 상실이라고 보면 되겠죠. That부터 괄호치고 매니저가 must have felt 느꼈을 이니까 must have pp 기억하시고요. It must have discouraged 뭔 뜻이야? 낙담을 했었음에 틀림없어요. 그리고 부정적으로 그의 성과에 이제 생각해봐. 일을 하러 갔는데 니는 말할 필요 없어. 넌 가만히 있어. 네 말 듣고 싶지도 않아. 이러면 뭐 하는 거야? 일하고 싶겠니? 다 때려치고 싶겠죠. 자, 그래서 여기 마지막 on the other hand 나오는 이 문장, 갑자기 왜 티 나옵니까? 이 문장이 좀 길지만 위치 한 번만 좀 잡아두고 갈게요. 반면에 when you make, 너가 사람이 훌륭한 좋은 감정을, 중요성에 대한 이 괜찮은 감정을 느끼게끔 한다면 그 또는 그녀는 will feel 동사 표시하고요. On top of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의기양양해 할 것입니다. 그게 어떤 수준이냐면 에너지의 수준이 will 급속도로 increase, 증가할 거다. 이런 말이 쓰이면 되겠죠.